근데 가다가 말아버리면 괜히 돈 써가지고 돈 많이 써가지고 돈을 쓸 수는 있죠. 조금씩은. 슬쩍슬쩍 써볼 수는 있지만 그게 메인이 되기에는 아직은 좀 더 봐야 된다라는 입장이에요. 월봉 하나는, 월봉 하나 봐도 다음 달 이런 식으로 떨굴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를 다지고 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가지 않고 다지고 가는 과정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지다 보면은 떨어지는 힘이 생길 수도 있는 거라서 월봉으로 내년도 초에, 우리 내년도 초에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아요? 외국인들이 3개월 노력한 거 잠깐 양보했다가 다시 하락 세팅을 하면 어떻게 할 건데요? 그냥 무조건 와 산타랠리 막 이렇게 환호하고만 있을 거예요? 아니잖아요. 외국인들 생각보다 고약해요. 개인들 절대로 쉽게 안 줘요. 근데 지금 개인들한테 콜옵션이나 이런 거 쉽게 주려고 하고 있단 말이죠. 개인들 선물 살려주고 있잖아요. 지금 335 BEP인데 살려주고 있잖아요. 최근에 선물 매수 물린 거. 개인들 335 했다가 개인들 엄청나게 물려 있었는데 선물을 살려주네? 뭐 살려줄 거라고 어떻게 생각해요? 공매도 효과로 급등 나오고 나서 이렇게 바뀐 거지. 나스닥이 저렇게까지 가서 생긴 거지. CPI가 잘 나와서 생긴 거지. 반대는 여기를 살려줄 거라고, 이 공간에서 단기에 살려줄 거라고 개인들도 생각하지 않았을걸요? 그냥 버틴 거지. 근데 지금 BEP까지 왔어요. 외국인 자신들은 손실인데 선물에서 개인들은 수익 전환 될 듯 말 듯 지금 하고 있습니다. 본전이에요. 이상해요. 예. 이상하지만 그거를 잡아먹으면 잡아먹고 개인들을 또 하방으로 돌리고 상승하면 상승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환경이 되면 시장이 와, 강한데? 이런 느낌이 들어요. 지금처럼 갭상승이 아니라 이런 공매도처럼 인위적으로 뭔가 주어져서 그런 게 아니라 안정적인 장세, 골디락스 장세가 오면 아 시장이 딱 느낌이 와요. 수급도 개선이 되고. 지금은 한 뭔가 같은 수상해. 개인들 왜 저렇게까지 살려줄까? 저거 다 반대 매매도 안 나왔는데. 나스닥 봐요. 숏포지션 완전히 죽이려고 하잖아요. 우리는 개인들이 롱포지션 반대였는데 롱포지션 안 죽였어요. 제대로. 살렸어요. 마지노선 안 건드리고 갔어요. 그런데 나스닥은 막 건들고 완전 진짜 숏포지션 살 수가 없게 만들어버리잖아요. 나스닥은. 개인들 숏이 완전히 몰려버리니까 살 수 없게 만들어버려요. 이거는. 회생 불가능하게 만들어버립니다. 나스닥. 어마어마할 거예요. 나스닥 지금 숏포지션은. 풋옵션이든 선물 매도든.
아, 네, 문성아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헤지, 외국인들은 정말 기관들도 마찬가지지만 헤지 포지션을 주목해야 될 때가 있어요. 외국인들도 한쪽으로 무조건적으로 움직이려고 하면은 헤지를 굳이 강하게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오늘 외국인들의 선물 매수 유입은 금융투자가 유동성 공급을 하는 겁니다. 예. 왜냐하면 지금 시장 basis가 엄청 높지도 않고, 뭐 높긴 하지만 이론보다 높긴 하지만 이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선물이 이 정도까지 고평가는 아닌데 고평가돼서 파는 것도 있지만 유동성 공급해 주는 거예요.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하니까 매도를 공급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금융투자는 자의적인 행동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의적인 행동이 아닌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현물을 사야 돼요. 반대로 코스피를 7천억을 사는 이유가 되는 겁니다. 얘 자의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선물을 매도를 잡았으니까 내가 원해서 잡은 매도 포지션이 아니기 때문에 반대로 매수를 잡아줘야 균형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 금융투자는 현물을 매수해 주는 거예요. 현물을 매수해 주니까 개인들은 옳았구나 매도해 주는 겁니다. 연결이 다 돼 있죠. 개인들은 올랐을 때 나 어우 탈출했어. 다행이야. 아이고 나 72,000원에 삼성전자 물려 있었는데 다행이야. 어우 내 거 다행이다. 어우 다시는 안 할게요. 하면서 탈출하는 거죠. 또 다시 하잖아요. 그래도 또 내려오면 또 해요. 삼성전자 69,000원 되면 또 사겠죠. 그쵸? 아, 네, 해담님, 네, 해담님 일단 심리를 다스리는 것도 되게 중요하니까. 예. 그것도 저는 그걸 되게 중요시 여깁니다. 가면 가나보다 심리를 항상 평정심을 유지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 흥분이 항상 사고를 불러일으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계속, 계속 축소 거래를 말씀드렸던 거예요. 지금은 방향성에 대해서 어떻게 튈지 모르는 탱탱볼 같은 파도가 막 거칠게 이르는 상황이니까 축소해야 된다고요. 축소해야 된다고. 축소 거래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은 선물 옵션 하시는 분들도 뚜렷하지가 않기 때문에 외국인들도 조차 지금 방향성을 제대로 못 잡고 있기 때문에. 폴림, 주식이면 숏커버링이니 숏스퀴즈로 무리하게 매수해서 급등시킬 수 있으나 오늘 장전 선물 급등시킨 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네요. 무슨 외인 증권사 AI 오류인가 생각도 들고 요즘 예전에 볼 수 없었던 참 무리한 흐름이 많아진 느낌이 드네요. 맞아요. 지금 계속 이상한 흐름이 그런 것들을 다 대변하는 겁니다. 오늘 아침에 시초 뜬 거 진짜 이상한 거예요. 야간 선물보다 2포인트가 넘게 떴어요. 프리장이. 그러면서 옵션에서 급등을 만들고 옵션에서 청산이 나와버렸어요.
뭔가 흐름이 오늘 급등 출발은 좀 과격했던 것 같습니다. 야간 선물 332 정도 반영해서 나스닥이 0.1% 정도 더 떴었던 걸 고려해도 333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아야 되는 건데 저항대까지 그냥 가서 시작하는 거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덕분에 뭐 양매수 하신 분들은 이득을 더 봤지만, 양매수 하신 분들이 프리장에서 이득을 더 많이 보게 됐지만 어쨌든 이상한 움직임은 맞아요. 뭐 AI가 우리 그런 거 그 어떤 로직이 작용한지는 뚜렷하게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오버페이스였던 건 맞습니다. 월요일도 오버페이스였고 지금 계속 요즘 시장이 오버페이스가 많이 나와요. 그만큼 불안정한 수급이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불안정한 상황에서 우리가 큰 돈을 베팅할 수는 없잖아요. 축소거래. 내가 잘못된 방향을 가더라도 지켜내야지. 내 계좌를 완전히 못 쓰게 만들진 않아야죠. 살려놔야지. 살려놔야 기회가 있는 거지 또. 현물은 현금 확보를 해서 뭐 밑에서 이만큼 올라왔는데 아쉽다 그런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거는 리스크 관리. 반대로 갔을 때는 다른 생각이 드실 거예요. 오히려 안정되면 그때 맞춰가지고 하는 게 더 나아요. 시장은 안정되기 시작하면은 줄는 것들 되게 많거든요. 좋은 종목들, 살아나는 것들. 지금 너무 불안정한 기간이니까 횡보 좀 해줘야 되고 뭔가 좀 하여튼 시장이 좀 침착해야 되는데 하여튼 맨날 요동치고 있으니까 이렇게 이랬다 저랬다를 시장이 하고 있으니 외국인들 이거 8천억도 오늘 끝까지 지켜낼지도 모르잖아요. 이제 12시 반, 이제 3시간 됐네. 개인들 콜옵션 더 올라고요.